안녕하세요. 유월 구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매매한 거 복귀 좀 해볼게요. 지금 몇 시냐면 이게 시계가 아닌가? 얘인가? 다섯 시 삼십사 분이에요. 근데 이 대체거래소 종목들은 계속 거래가 되고 있네요. 대한전선이 아주 많이 올랐습니다. 저번 주에 이거 오른다고 계속 매수했었는데, 자, 아침에 뭐였죠? 우리산업홀딩스 눌림목 매수하는 거 알려드렸죠? 하나씩 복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화오션, 두산에너빌리티, 대한전선은 분봉 나올 때마다 매수해서 가지고 간다. 한화오션 오늘도 많이 빠졌네요. 지금 이 박스권 횡보기간이 이렇게 계속 길어지고 있는데, 대통령 나오고 이 주 있으면 올라간다 그랬는데, 대통령 나오고 이번 주가 이 주 차죠. 그러니까 이번 주 지나고 다음 주 되면 볼린저 벌리면서 전고점 깨고 슈팅 나오지 않을까 기도드립니다. 꽉 잡고 간다, 십이월까지. 그리고 한글과 컴퓨터? 이게 아닌데? 자, 한글과 컴퓨터는 아니고 두산 에너빌리티 어디 갔지? 여기 있네요. 얘도 일봉상 많이 올랐지만 주봉, 월봉상 보면 지금 저점이라 그랬죠. 박스권 돌파해서 이제 가기 시작하는 저점이다. 여기 이 박스권 상단 돌파하고 이제 날아가기 시작했다. 미국 원전 관련 이슈도 있고 대통령이 트럼프하고 전화하고 만나고 이달 안에 이루어지면 좋겠죠. 전환한 것 같은데.
지 세븐 정상회담 가서 만나면 트럼프가 우리나라 대통령에게 원전, 방산, 조선 관세 잘해줄 테니까 협조해달라고 분명히 할 거예요. 많이 갈 것이다. 그래서 얘도 십이월까지 끌고 간다. 가는 중에 슈팅이 나오면 반매도 반매도 하면서 약수익 챙기면 좋다. 근데 단타 칠 만큼 슈팅이 안 나와요. 계속 찔끔찔끔씩 오르면서 내리면서 오르면서 간다. 십이월까지 얘도 한화오션이랑 같이 잡고 간다. 한화오션은 십오만 원, 얘는 십만 원, 대한전선은 오만 원. 여기 돌파하면 언젠가 돌파하겠죠. 이만큼 올랐죠. 그리고 오른 만큼 다 내렸다가 다시 이렇게 그름 만들면서 올라가고 있다. 그름 만들면서 올라가는 패턴은 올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뭐 이렇게 간다 그랬죠? 이렇게 이렇게 수직으로 올라갔으니까 눌렸다가 올라갔다가 이렇게 갈 것이다. 어디까지 갈 것이다? 여기까지는 기본으로 가고 원자력, 전기, 전력 관련된 소부장들 움직인다 그랬죠. 대한전선 차트가 좋으니까 이만큼 올랐으니까 여기서부터 올라갔다고 쳐도 이만큼 안 보이네요. 여기 이만큼 더 갈 것이다. 대한전선도 잘 잡고 간다. 최소 백 퍼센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만 원, 그리고 기간 좀 길게 가져가면 오만 원까지 한번 노려보면 좋겠다. 오늘 뭐뭐 매수했죠? 코나아이 눌림목 나오면 계속 분할해서 산다. 지역화폐 관련주들은 눌림 나오면 무조건 산다.
이건 뭐 누구나 다 아는 정보니까 많은 개미들이 막 올라타서 수익 이만큼 냈겠죠? 그럼 세력들이 가만히 둬요? 가만히 둘 수 없다. 떨어내야 된다. 후두두두두두두두. 이만큼 올랐죠? 피보나치 한번 볼까요? 여기서부터 올랐으니까 이렇게 잡으면 영 점 육일팔 구간이 여기죠. 얘는 왜 할 때마다 색깔이 안 나오지? 영 점 육일팔 여기까지 빠질 수 있다. 근데 추경 편성되고 적극적으로 계속 추진하고 정부에서도 민생 제일 순위로 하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안 빠질 것이다. 어디까지 빠져요? 고점 찍고 일 차 구간까지 빠졌네요. 이삼육. 조금 세력들 입장에서 더 털어내고 싶겠죠. 근데 개미들이 알죠. 올라갈 걸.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털어낼지 모르겠는데 여기까지는 안 빠질 것이다. 음봉 나오면 각 지점마다 눌리면 분할로 매수하고 기다린다. 무조건. 무조건 간다. 얘도 마찬가지고 얘도 마찬가지고 같은 패턴이죠 다. 얘도 마찬가지고. 웹켓이랑 쿠컨은 같은 회사라 그랬어요. 쿠컨이 자회사니까. 케이티씨가 오늘 움직였는데 오월 이십이일 날 추천드린 종목이네요. 오월 이십이일이면 이날이네요. 이날, 이날 추천드렸어요. 종가에 매수했으면 그 다음날 상한가, 그리고 기준봉 섞고 시초가 매수, 종가 매수, 종가 매수, 계획대로 안되면 기다린다. 칠, 팔, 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매수, 매수, 매수. 칠, 팔, 구, 육, 칠, 팔, 구. 이날부터 매수했으면 수익이 컸네요. 근데 오늘까지 못 기다리고 아마 이날 다 팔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기법도 이런 일들이 있으니까, 이런 일들은 어떤 일? 이슈가 앞에 크게 계속 미래지향적으로 있는 섹터는 한 번에 안 끝나고 두 번, 아직도 끝난 거 아니죠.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우리가 올, 올해부터 작년 연말부터 계속 연습해온 거 기준봉 매매 칠, 팔, 구, 그걸 육, 칠, 팔, 구로 바꿀 필요도 있다. 중간에 한번 바꿨죠. 육, 칠, 팔, 구도 괜찮다. 육, 칠, 팔. 이날은 못 샀겠네요. 육, 칠 매수 슈팅 매도. 아마 이날 다 팔았을 거고, 다 매도하신 분들이 오늘 올라가면 아까워 하겠죠. 근데 종목 많으니까 수익 냈으면 괜찮습니다. 케이티가 오늘 올라갔다. 근데 공부방에 유월 오월 이십이일 날 화폐 관련돼서 추천드렸다. 이날 이공육공 골든하고 여기서 상단 지지하고 이평선 정배열 만들고 아랫꼬리 윗꼬리 달아서 추천드렸다. 그 다음날 상한가. 이날 매수해서 안 팔고 계속 있었으면 수익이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났겠네요. 저도 오십 퍼센트 수익은 다 못 냅니다. 중간중간에 분할해서 매도하기 때문에. 어쨌든 매매 기법 안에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방법을 나름 찾으십시오. 기본은 삼 퍼센트부터 일 퍼센트도 괜찮아요. 수익 나면 내가 규칙을 정해놔요. 분할 매도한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 올랐지만 나는 오 퍼센트밖에 못 먹었다. 괜찮습니다. 먹은 게 어디예요? 계속 같은 기법으로 안전하게 한다. 뭔가 하나 만드셔야 됩니다. 자기 거. 솔트룩스도 이재명 에이아이주 관련해서 계속 계속 부르짖던 거죠. 기준봉부터 시작해서 칠, 팔, 구 계속 해왔던 거고, 솔트룩스, 마음 에이아이, 자이글 세 종목을 한 달 내내 얘기했던 건데 얘도 결국은 올라가고 있죠. 안 끝났다. 얘도 우리가 한번 했죠. 여기서부터 칠, 팔, 구에서 슈팅, 한 번 더 슈팅. 기준봉 세우고 또 하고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칠, 팔, 구 슈팅.
우등지팜도 기준봉 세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 팔, 구, 십. 그리고 기다린다 이 주. 이날 다 팔았겠죠. 여기서 팔았으면 다행인데 어쨌든 올라가면서 다 팔았다. 계속 간다. 윗꼬리가 물량을 넘기는 게 아니라 개미를 터는 것 같다 그랬죠. 어디까지 가요? 많이 가겠다. 스마트팜, 농부, 농업 뭐 이런 관련된 섹터가 돌면 상한가도 한번 나올 수도 있다. 우리산업홀딩스 오늘 아침에 실시간 매매하는 거 찍어서 올려드렸는데 한번 봅시다. 우리산업홀딩스 시초가 아래로 내려오면 관심, 삼천사백사십 원 근처 일 차 매수, 시초가 다시 돌파하면 매수, 그리고 빠른 매매. 삼천사백사십 원 분봉으로 볼게요. 아홉 시 전에 시초가 매수할 때 알려드렸는데 여기죠. 시작, 여기 시작해서 윗꼬리 아랫꼬리 달았죠. 꼬리 아랫꼬리 달고 내려와요. 갭 메꾼다 그랬죠. 삼천사백사십 원. 왜냐하면 전일 종가가 삼천사백이십오 원이에요. 갭 메꾸러 무조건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삼천사백삼십 원 근처까지 올 거니까 여기를 터치할 수도 있고 찍고 내려갈 수도 있고 터치 안 하고 근처에서 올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근처 시가 갭을 오 점 오 퍼센트 띄웠는데 전일 상한가 가고 이걸 메꾸러 내려올 것이다. 일봉으로 보면 상한가 가고 장기 이평 다 돌파했으니까 힘이 있다는 거죠. 오늘 분명히 슈팅 나올 건데 오 점 오 퍼센트 갭도 많이 안 띄웠죠. 분명히 갭을 메꾸러 내려올 것이다. 여기까지 올 것이다. 삼천사백삼십 원, 삼십오 원 이렇게 써놨는데 저가가 삼천사백사십 원이니까 얼추 근처까지 다 내려와서 갭을 메꿨죠.
분봉으로 보면 이렇다. 내려와서 갭을 메꾸고 있다. 이 근처에 있으니까 여기서 매수하셨어도 되고 올라가서 돌파하고 지지하면 여기서도 매수인데 또 내려왔다. 기다려요. 여기서 매수하고 이렇게 갔는데 근처에서 분할 매수하고 기다린다. 그런데 여기를 터치 안 하고 계속 올리면서 여기 기준을 전일 고가, 종가 기준을 여기 고점에서부터 여기 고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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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고점을 쭉 연결하니까 삼, 삼각 수렴 형태가 되더라. 그래서 여기 근처에서 슈팅 나오겠구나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 매수 문자를 드린 것 같은데 여기 내려가는 고점을 연결한 이 삼각수렴 이 선을 넘어서는 봉이 나오면 적극 매수. 그래서 제가 여기서 매수했죠. 여기서 테스트 계좌에 있는 수량만큼 다다다다닥 매수해가지고 여기서 매도했는데 공육공육 한번 볼까요? 매수 매도 분봉 삼분봉 매매마크 여기서 올라갈 때 매수했죠. 여기서 아까 삼각수렴 찍고 올라갈 때 매수해서 이거 올라갈 때 분할 매도하고 여기서 한 번 더 매수하고 내려오길래 매수 매수 여기서 매도. 그리고 이제 다른 거 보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내려왔는데 이 한 종목만 계속 쫓아다녔으면 여기 이분의 일선 거가지고 여기서 한 번 더 매수했을 것 같아요. 여기서도 이분의 일선 거서 한 번 더 매수하고 오늘 한 십 퍼센트가량 수익 낸 것 같습니다. 눌림목 단타 여기서 매수해서 올라가면서 매도. 중심선 거가지고 눌림목 한 번 더 할 수 있었죠. 여기 조금 안다고 올라갔었는데 여기까지 촬영해서 올려드린 것 같아요.
하루 종일 이렇게 움직였다. 한 번 슈팅 나오고 두 번 슈팅 나오고 내려왔죠? 자, 중요한 거, 기준봉이 나오면 그 다음날 시초가 매수하면 슈팅이 나온다 그랬어요. 이렇게 앞에 뭔가 이슈가 있고 관련한 지주사들이 금리가 인하되니까 지주사들이 전부 오르고 있죠. 또 시가총액이 작은 지주사들은 또 먹잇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주가 방어도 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이런저런 사안들이 있어서 금리 인하 관련된 것과 여러 가지 법률 개정된 거에 영향으로 올라가는 건데 당분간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긍정적인 뉴스가 저기 앞에 미래에 있기 때문에 올라갈 것이다. 그런 방향성이 있는 종목들은 상한가 기준봉 나오면 그 다음날 시초가 매수가 꼭 한번 나온다. 슈팅이 이십삼 퍼센트까지 나왔으니까 충분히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수익 냈을 것이고, 기준봉 매매 규칙 어때요? 한번 나오면 주저앉는다. 많이 내려왔죠. 꼭 이런 모양을 그려요. 여기를 그 대신 깨면 안 됩니다. 내일은 여 근처 어디서 올렸다 뺐다 하면서 음봉 나오길 기대해요. 이렇게 내려가도 아래꼬리 달고 종가는 여기 위에서 음봉이 나와줘야 돼요. 그래서 내일 종가 매수한다. 안 나오면, 우리 어렸을 때 많이 하죠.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음봉이나 단봉 나오면 적극적으로 종가에 매수한다. 그럼 그 다음날 슈팅이 또 나오죠. 그럼 또 매도. 안 나오면 쳐들어가죠. 한 번 더 매수. 그러면 그 다음날 슈팅이 나온다. 안 나오면 기다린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 팔, 구. 요새는 육, 칠, 팔, 구, 십. 네 번이나 더 분할 매수해야 되니까 물량 조절을 정말 잘게 짜게서 잘한다. 그리고 기다린다. 슈팅. 그리고 슈팅 나면 종목 버렸는데 이슈가 계속 앞에 있으니까 조금 남겨두고 목표가까지 간다. 목표가 얼마였어요? 목표가는 안 적어놨나?
목표가 사천팔백 원 적어놨네요. 사천팔백 원 어디 있어요? 여기 전고점이죠. 전고점 전에 여기 거래량 터진 여기 고점, 여기 거래량 터진 고점은 돌파를 했죠. 여기, 여기를 아직 돌파 못했나? 찍고 내려왔네요. 여기 거래량 터졌던 이런 지점들이 직전 고점이 되는 거예요. 여기 거래량 터졌고 여기 고점, 여기 거래량 터졌고 여기 고점, 이렇게 찍어서 일 차 저항, 이 차 저항, 여기까지는 갈 것이다. 여기 근처 가면 저항 맞고 내려올 것이다. 돌파하면 그 다음까지 갈 것이다. 여러 가지 상황이나 정황 봐서는 이 주 안에 사천팔백 원까지 갔으면 좋겠다. 이건 바램이죠. 우리산업홀딩스. 자, 오늘 매매를 이렇게 하셨는데 공부들 하시느라고 다들 정신 없으시네. 얘도 괜찮고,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오늘 몇 종목 단타도 치고 스윙으로 수익 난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요새 정치 경제 환경이 점점 좀 좋아지고 있는데 관련된 섹터들 중에서 대장 종목들만 골라서 열심히 잘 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인포스탁에 섹터 확인하시고 대장주, 되도록이면 일 등주로 매매한다. 그리고 공부방에 계신 선생님들은 알려드린 종목들, 유월달 계획 종목들 항상 분할 매수 매도 하시고, 항상 분할하시고 목표가 갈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걸 잘하면 아무리 못해도 한 달에 무조건 이십 퍼센트 이상씩 수익이 난다고 말씀드렸어요. 공부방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 비용이 있고요. 적지 않은 비용이 있고, 적지 않은 비용이 있는데 느끼기에 따라 많이 다릅니다. 적은 비용일 수도 있고 적지 않은 비용일 수도 있고. 근데 어쨌든 와서 매매법 익히시면 보람되실 거예요. 비용이 문제가 아니고 배우길 잘했다. 종목 추-, 추천하는 방 아닙니다. 매매하실 수 있는 몇 가지 기법과 방법들에 대해서 설명하고 같이 논의하는 그런 방입니다. 음, 방에 계신 선생님들은 문자를 드리면 답이 별로 없으시긴 하지만 나름 비용 대비 만족하시는 것 같아요. 매일 혼자 이렇게 떠드는데 장중에는 혼자 떠들어야 됩니다. 댓글 달면 이게 넘어가면 대응하기 어려우니까 그래도 질문을 드리면 대답을 좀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어요. 대답해 주시는 분들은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네. 자, 어, 카톡 주시고요. 이 화면에다가 이렇게 전화번호 고정으로 이렇게 딱 하는 거 만들려고 그랬는데 제가 이런 컴퓨터 전문가도 아니고 이게 하느라고 하는데 잘 안 되네요. 공일공 칠오사일 삼이칠오 외우기 쉽죠? 심리치료 하면 돼요. 삼이칠오. 카톡 주시면 엄청난 금액과 엄청난 교육 관련된 정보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끝.